안녕하십니까 여러분. PLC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네. PLC를 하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시퀀스도를 잘 이해하지 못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PLC를 공부하는 게 어려움을 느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기초적인 타임 차트 및 자기유지 회로를 이해할 수 있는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PLC를 공부하다 보면은 타임 차트란 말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타임 차트는 이게 타임 차트거든요. 여기 보게 되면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각종 입력 기구들의 상태에 따른 출력 기구들의 상태를 표시한다. 시간에 따라서 도표를 가지고 입력 기구들의 상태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타임 차트를 보고 결국 우리가 PLC를 프로그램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임 차트를 보는 방법은 high level과 low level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림을 잠깐 보게 되면 이 부분이 동작 안 한 상태, low level인 거고 A가 high level인 거죠. 그래서 high level은 접점이 닫힌 상태. 우리 생각하면 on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기 신호로 말하면 전기가 on이 됐고 low level은 off 됐다 이렇게 하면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디지털 논리회로에서는 H면 1이고 low면 0이라고 이제 얘기하는데, 어쨌든 high level은 접점이 닫힌 상태, 램프는 점등 상태, 릴레이나 타이머는 여자 상태, 그러니까 on 됐다는 얘기죠. Low level은 접점이 열린 상태, 램프가 소등 상태, 그러니까 off란 얘기죠. 그리고 릴레이나 타이머가 소자 상태, 여자의 반대죠. 그래서 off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임 차트를 잘 이해해야지만이 결국 우리가 동작을 제대로 이해하고 프로그램을 할 수 있게 되겠죠. 타임 차트에서는 최우선적으로 구분해야 될 것이 입력측 기구가 뭐고 출력측 기구를 구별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보게 되면 많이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PB on이 돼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딱 봐도 이건 뭐예요? 입력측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RL, GL, YL은 출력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입력측과 출력측의 기구들을 구별해야 한다. 그래서 PLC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PLC의 입출력도를 보게 되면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좌측을 입력이라고 하고 우측을 출력이라고 하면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접점을. 그래서 PB1, PB2, PB3 출력은 3개, RL, GL, YL. 그러니까 이 입출력도를 확인하고 이 타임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타임 차트를 잠깐 해석을 해보면 PB1, 이거는 그냥 타임 차트가 무엇인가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PB1이 동작을 했을 때 RL이 동작하는 거고 쭉 가다가 이게 언제 끝난지 모르겠습니다. 타임 차트 상으로는. 그리고 PB2가 동작했을 때 GL이 동작해서 어느 시점이 끝났고요. YL은 PB3가 동작했다는 걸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입력 측과 출력 측의 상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기유지회로가 뭐냐? 여기 영어로 뭐라고 돼 있어요? 셀프라고 돼 있죠. 셀프. 우리가 이제 전기를 공부하다 보면 이 자기라는 뜻이 자성의 성질, 마그네틱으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전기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시퀀스 회로에서 또는 PLC에서 시퀀스 회로나 PLC에서 자기 유지 회로라고 하면은 self hold circuit, hold는 잡다는 뜻이죠. 스스로를 잡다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시퀀스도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 시퀀스도를 모르다 보니까 우리 PLC에서 동작 상태를 이해를 못하는 우리 학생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릴레이를 동작시킬 때 PB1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릴레이의 동작 여자라고 하죠. 우리가 여자란 말을 쓰기 싫으면 그냥 on이 되었다. 그리고 이게 동작을 해서 on이 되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버튼을 떼도 전기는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이게 자기 유지 상태죠. 물론 여러분들 조금 더 해석하자면 뭐 지금은 잠깐 시퀀스 배우는 시간 아니지만 얘도 같이 동작하게 되는 램프가 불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얘는 반대로 끊기는 거고. 그래서 자기 유지회로를 한번 보게 되면 기동 접점이 on 상태에서 좀 어려운 말로 써놓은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 한번 읽어볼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기동 접점이 on 상태를 지속하지 않더라도 출력 A 접점을 이용하여 출력 기구가 계속 on 상태를 지속하고 있는 회로. 출력 기구라면 여기서 뭐예요? 램프가 되겠죠. 네. RL 램프. 그러니까 여기서 출력은 RL 램프가 결국 어쩐다는 얘기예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켜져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유지형 스위치 한 개로 기동 정지를 시킬 경우에는 자기유지 접점을 사용하면 정지가 되지 않을 수도 있으므로 주의해야 된다. toggle 스위치 같은 경우는 어때요? 푸시 버튼과 다른 점이 뭐예요?
올리면 그대로 있어 버리죠. 내리면 그대로 있죠. 근데 푸시 버튼은 어때요? 누르는 동안 스프링이 있어서 놓게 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죠. 그래서 유지형 스위치, 보통 이제 PLC 트레이닝 그 실험 장치 중에 이제 toggle 스위치로 간단하게 만들어져 있는 게 있는데, 그걸 할 때는 여러분들이 toggle 스위치를 잘 사용하셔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자기 유지회로는 반드시 기동 접점과 기동 접점을 별도로 사용해야 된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고요. 빠져나와 버렸네요. 아, 여기 오타 났네요. 기동 접점이 아니라 정지 접점입니다. 그래서 자기유지회로는 반드시 기동 접점과 정지 접점을 별도로 사용해야 된다. 그리고 PLC 프로그램에서 램프 기구의 번지도 접점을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PLC 프로그램을 해보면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자기유지회로의 타임 차트입니다. 그래서 PB1과 PB0와 PB1은 여러분들이 뭘로 보입니까? 입력 측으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보일 거예요. 그리고 PB, P40은 XG5000에서는 이제 출력 측 디바이스라고 하죠. 예. 주소 할당이라고 하죠. 그래서 보면은 이 부분이 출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은 뭐가 되는 거예요? 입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게 되면 눌렀을 때 동작을 하는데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는 거죠. 이 부분이 뭐라는 얘기예요? 자기 유지다. 그리고 P1을 누르게 되면 이게 다시 off가 된다. 자, 접점 한번 읽어볼게요. 자, 자기유지회로의 필수 접점, 기동 접점, 주로 A 접점이 사용되며 기동 접점이 여러 개일 수도 있다. 나중에 회로가 좀 복잡해지면 좀 이런 경우 있긴 한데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아주 간단한 회로를 쓰긴 하죠. 자기유지 접점, 기동 접점과 병렬 접속된 출력 기구의 A 접점이다. 이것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PLC를 프로그램 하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여기에 얘를 같이 쓴다 그 말이에요. 정지 접점, 주로 B 접점, 이게 정지가 되겠죠. 사용함으로 정지 접점이라고, 정지 접점이 여러 개일 수도 있다. 기동과 정지는 여러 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한번 먼저 보여드리고 제가 프로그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자기유지회로는 두 가지, 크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내부 릴레이를 쓰는 방법이 있고, 출력기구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또 뭐 카운트를 쓰는 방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두 가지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릴레이를 보게 되면 내부 릴레이는 뭐예요? M0로 표시하죠. PLC의 종류에 마다 조금씩 이 내부 메모리의 특징들도 있긴 한데, 어쨌든 우리는 M이라고 시작을 하고 0번이라고 입력했을 때 내부 릴레이를 써서 우리가 자기유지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보게 되면 P1을 눌렀더니 어떻게 돼요? 얘 접점이 전기가 흐르고 얘가 동작해서 얘가 전류가 흐르면서 어떻게 돼요? 자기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동시에 어떻게 돼요? 동작하는 거죠. 얘를 떼도 동작하죠. 언제까지요? PB2를 누를 때까지요. 그래서 PLC는 항상 얘기하자면 이게 one scan, 한 번 있는 걸 one scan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계속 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뭐 켜져 있죠, 실제로도. 예. 다음 이번은 뭐예요? 출력 기구의 접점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바로 이 출력기구란 말은 뭐냐면 우리가 디바이스명 어드레스는 P40 쓰지만 실제 여기다가 램프를 달 수도 있다는 얘기죠. 곧바로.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PLC가 있는데 입력측과 출력측이 있는데 여기가 P40이다 그러면 여기에다 곧바로 뭐예요? 램프를 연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출력기구 접점을 곧바로 사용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여튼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오늘 두 가지를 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XG5000을 실행을 시키시고, 첫 번째는 내부 뭐였어요? 내부 릴레이죠? 이 OCam을 사용하다 보면 꼭 단축키가 사용 안 되다 보니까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PB 0였죠? 타임 차트하고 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PB0를 켰을 때 어때요? 타임 차트가 그렇게 0번에 돼 있었죠? 0번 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F5를 누르면 이렇게 나가는 거죠. 가로로. 그 다음에 F4가 또 안 먹히죠. 예, F4를 누르면 됩니다. 여기다가. 그리고 PB1이 끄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코일은 반드시 우측에다 붙여야 돼요. 제일 우측에다가. 그래서 F9를 누르면 자동으로 M0, 이건 내부 릴레이죠? 누르면 자동으로 우측에 붙게 돼요. 그리고 시퀀스를 좀 이해하시는 분들은 쉽겠지만 시퀀스를 사용하지 않아 본 사람들은 바로 여기다가 어떻게 돼요? 병렬로 연결하라겠죠? F3를 통해서 접점은 옆에 있는 M0, 그리고 여기다가 F6을 누르게 되면 새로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접점을 이용해서 어떻게 돼요? 다시 램프를 달아줄 거죠? M0. 그래서 램프는 XGB 같은 경우는 바로 P40이라고 입력하면 이게 이제 우리가 램프라는 거죠. 나중에 여기다가 이제 이름을 부여하는 방법도 배우겠지만 일단 우리는 가장 간단한 방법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10을 누르면 뭐예요? End function 키죠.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확인. 물론 처음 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CPU 종류를 다 찾으셔야 돼요. 예. 제가 올리는 영상들 중에 보면 여러분들 설정하는 방법이 있을 거니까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니터에서 시스템 모니터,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 PLC의 종류는 뭐예요? XGB, 여기 보니까 XBCE라고 되어 있죠. XBC. 그리고 0번을 누르면 자기 유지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통해서 끌 때는 PB1 됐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예요? 출력 기구를 바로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F3, P0, F4인데 단축키 안 들어간다 했죠? P1, 그 다음에 여기서 곧바로 P40으로 바로 갑니다. 이 기구 연결할 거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접점이 뭐예요? 기구와 병렬 연결하면 되겠죠? P40, 그리고 여기다 놓고 F6, 그리고 어떻게 돼요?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END 누르면 끝나겠죠? END. 그리고 시뮬레이션 실행시키면 결과는 같은 거죠. 결과는. 자, 그러면 시스템 모니터. 자, 누르겠습니다. PB0. 곧바로 됐죠? 자기유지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눌렀다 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유지형 스위치를 잘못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잘못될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누르면 꺼지는 거죠. 자, 오늘은 아주 기초적인 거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한번 열심히 해보시고 기초적인 것부터 잘 해야지 나중에 혼동이 오지 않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